성경은요, 백부장의 믿음보다요, 사랑을 훨씬 강조하고 있어요. 백부장의 사랑은요, 마음을 담은 사랑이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. 이 땅의 가장 높은 존귀한 사랑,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쓰는 단어가 아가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이방인을 혐오했던 유대인 장로의 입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백부장은 다르다는 거예요. 다른 로마 사람들은 우리에게 불쌍하다고 돈을 주기도 하고요, 건물도 지어줬는데 이 백부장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완전히 다른 아가페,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사랑을 줬다는 거죠. 여러분, 교회는요, 마음을 담아 주는 공동체예요. 열심히 봉사하고 청소하고 서로를 섬기는 것. 교회가 이웃을 도와주고 섬길 때 우리는 백부장처럼요, 두 손을 가지고 마음을 다해 주지 않으면 세상은 감동하지 않아요. 형식 때문에, 물질 때문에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요. 그 안에 전심을 받으면 마음이 움직이잖아요. 백부장이요, 예수께 나와서 간구했다 되어 있는데 허리와 자세를 숙이고 부지런히 열정적으로 빌었다 이 뜻이에요. 박스로마나 강력한 통치를 가졌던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자존심 다 버리고요, 내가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주여 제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이 하인 위해서 싹싹 빌고 있으니까요, 주변 사람들이 보니까 기가 막힌 일이죠. 이 노예가 얼마나 귀하길래. 여러분, 지금 백부장이요, 나를 낮추고요, 하인을 높이는 거예요. 사랑은 나의 권위와 나의 자존심, 체면을 그 사람 위에 내려놓는 게 사랑이잖아요. 하나님의 아들이요, 이 땅에 가장 수치스러운 자리에 가셨어요. 낮아지셨어요. 하늘의 권위, 체면, 자존심 다 내려놓고 우리 존귀하게 하신 거잖아요. 아들아, 하늘 아버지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? 내가 지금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너 소중하다는 거예요. 나 같은 게 뭐라고 하늘 보좌를 버리고 최고의 수치였 십자가에 달리셨어요. 여러분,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고요, 이방인 백부장의 사랑. 여러분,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. 두 손을 가지고 마음으로 섬기고요, 약한 자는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권위를 인정하고요, 서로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. 남이 잘못한 게 있으면 그 상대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 대신 사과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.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셨어요. 여러분의 가정에서, 여러분의 직장에서, 학교에서 섬김의 자리에 있어 주십시오. 가장 낮은 곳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섬겨주세요. 두 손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고, 성도가 서로를 섬길 때 고아와 거지들과 어려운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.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.